백 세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는 요즘 전 세계의 경제 위기가 닥치면서 행복한 노후 준비에 대한 필요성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기대 수명이 늘어남에 따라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그리고 경제적으로 약자로 지내야 하는 시간이 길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 늙어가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자연의 이치. 피해갈 수 없다면 즐길 수 있도록 준비를 하는 것이 좋겠죠. 작가 소노 아야코의 저서 노인이 되지 않는 법을 통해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 위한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립. 작가는 행복한 노후를 위한 방법으로 자립을 강조했습니다. 저자는 나이가 들고 몸이 약해진다고 해서 자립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타인의 친절을 기대하지 말고 타인에게서 무언가를 얻고 싶다면 꼭 그에 따른 대가를 지불하라고 조언합니다. 한국의 경우 자녀교육에 많은 돈과 시간을 투자한 만큼 부모가 은퇴한 후에는 자녀에게 의지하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노후 생활이 자립되어 있어야 자식들과도 행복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겪는 일은 모두 인생에서 처음 겪는 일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노후 자립에 대한 공부와 지식을 쌓아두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타인에게 의지하기보다는 노화를 수용하고 자립된 노후 생활을 보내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일. 저자는 자신의 체력과 능력에 맞게 일주일에 일에서 삼 일만이라도 일할 것을 권장합니다. 노인의 경제활동은 이제 현실적인 문제가 되었습니다. 다시금 노인도 일해야 하는 세상이 된 것이죠. 가령 외아들인 경우 부모와 아내와 자식을 홀로 먹여 살린다는 것은 상당한 부담입니다. 나이가 들어 일할 수 있는 체력이 있다면 재취업을 알아보고 아니면 뜰에서 채소라도 가꾸는 등 생산성을 확보해야 한다. 일에 대한 보상이 꼭 돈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지 않더라도 좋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권위에 기대지 말고 오히려 주변 사람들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를 생각하며 사는 것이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관계. 나이가 들어서도 배우자 그리고 자녀들과 잘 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 취향이 다른 부부끼리도 절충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절충을 받아들인다면 사이가 더 좋아지는 건 아니더라도 각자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또한 배우자나 자식에게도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매너를 지켜야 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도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자녀들에게는 일방적인 도움을 강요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세상에는 아무리 노력해도 보답받지 못하는 일이 얼마든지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돈. 많은 분들이 노후에는 무엇보다 돈이 중요하다는 사실에 동감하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작가가 말하는 돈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돈의 개념과는 조금 다릅니다. 돈의 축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돈에 얽매이지 않는 마음을 가지라고 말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돈을 벌고 축적하려는 욕심을 내려두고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취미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돈이 아예 필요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오늘은 장어가 먹고 싶다. 어디 온천이라도 다녀오고 싶다와 같은 일상의 작은 소망들을 이루어줄 정도의 돈이 있다면 적당합니다.
돈이 없다면 체면치레도 과감히 생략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분수에 맞게 생활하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돈이 없다면 여행도, 관람도, 운동이나 기타 문화생활도 과감하게 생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허세를 부리는 시간과 돈을 소비할 이유는 없습니다. 분수껏 즐기고 나에게 맞는 취미를 찾아 그 안에서 최대한 즐겁게 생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고독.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건강상의 이유 또는 경제적인 이유로 관계를 지속하기 힘든 경우가 늘어납니다. 저자는 고독과 사귀며 인생을 즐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럼 어떻게 고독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저자는 매일 자신이 먹을 것을 요리하고 가끔 혼자 떠나는 여행이 정신을 녹슬지 않게 단련시켜준다고 말합니다. 노후라는 것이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니다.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인생에서 가장 자유로운 시기가 될 수도 있다. 어린 아이도 없고 부양할 가족도 없으니 얼마나 멋진 일인가. 위험한 곳에 가더라도 어차피 머지않아 죽게 될 나이이므로 자유롭고 평온합니다. 모든 족쇄에서 해방된 자유로운 처지입니다. 아껴두었던 모험에 나설 시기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생의 모험이야말로 청년과 장년이 아닌 노년기만의 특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정리해드린 내용은 노년을 멋지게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다섯 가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모두를 실천하며 살아가기는 힘들겠지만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었다면 꼭 실천하셔서 품격 있고 아름다운 노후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